트럼프는 집권 일기 한국을 찾아 반도체 공장을 보고 미국 반도체 산업을 한국에 빼앗겼다는 인식을 붙였습니다. 여기에 한국이 타이완, 베트남, 태국 등과 함께 중국 제품이 미국으로 가는 중간 기착지 역할을 한다고 의심합니다. 지난해 사상 최대인 82조 원의 대미 무역 흑자를 기록한 것도 트럼프로선 불만입니다. 취임 당일 군 통수권자로 해외 주둔 장병과 첫 소통을 하면서 평택 주한미군을 택한 것도 상징적 의미가 있습니다. 미국은 의회 동의 없이 대통령 결정만으로 방위비 분담금 재협상을 할수 있습니다. 트럼프는 지난해 타결된 한미 방위비 분담금 협정을 뒤집을 가능성이 큽니다. 한국산 상품에 대한 관세 부과도 시간 문제입니다. 대미 무역 흑자국에 대해 상호 관세를 부과해서라도 무역 수지 균형을 맞추려 합니다. 전문가들은 트럼프의 태도와 한미 무역 상황 등을 볼때 한국에 대한 관세가 10% 이상이 될 것으로 예측합니다. Now the the world economy becomes more and more segmented and t h i s trade w a r these uh these mutual blows of tariffs against each other will going make make the situation even worse. 트럼프는 한국을 방위비를 내지 않고 불공정 무역을 벌이는 부자 나라로 여깁니다. 다양한 압박을 통해 미국을 위해 무언갈 내놓으라고 요구할 시점이 머지 않았습니다. 트럼프가 여러 차례 언급한 조선업 관련 기여 방안 등 다양한 협상 전략 마련이 시급합니다. YTN 권영입니다.